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 세우시는 언약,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 세우시는 언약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이스라엘은 금송아지 우상숭배로 인해 큰 홍역을 치렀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체결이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반역과 배신 행위를 벌인 것입니다. 결혼 서약하고 식을 올린 지 얼마 안 되었는데 금세 외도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우상숭배의 주동자들 삼천 명가량을 처형하는 등 극단적인 조치들이 취해졌습니다. 이 일 후 모세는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삼십이 장 끝부분 삼십삼 장 십이 절 이후 이어지는 모세의 간구를 이제 하나님이 받아들이시기로 합니다. 모세로 하여금 언약 재수립을 준비케 하시죠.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처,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말하자면 찢어버린 계약서를 다시 쓰자는 말씀입니다. 깨뜨려진 십계명 돌판이 언약 파기를 상징한다면 새로운 돌판은 언약 재수립을 기대케 하는 상징물입니다. 이 절 아침까지 준비했다는 말씀은 모세가 밤늦도록 돌판을 다듬는 수고를 했음을 알려줍니다. 중개자의 역할에는 이렇게 참 많은 수고가 요구됩니다. 두 당사자의 입장을 알고 대변해야 하고 중재 및 화해를 시켜야 하겠기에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섬겨야 하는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참된 중보자로서 많은 수고와 희생을 담당하셔야 했습니다. 하나님 자녀된 성도 역시 하나님과 하나님을 모르는 이 세상 사이에서 빛과 소금으로서 섬기는 역할을 수고롭지만 잘 감당하도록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참 쉽지 않죠. 중간에 끼어서 관계를 회복시키는 일을 하다 보면 억울한 일도 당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참아야 하고 홀로 외롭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고독한 사명을 수행하는 자에게 세상이 알 수 없는 크고 놀라운 일을 보여주십니다. 모세는 그 어떤 인간도 보지 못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은총을 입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는 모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죠. 다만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는 없고 하나님의 등을 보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본문에서 모세는 중보자 역할을 묵묵히 감당해 나가는데 하나님께서는 친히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케 해주시죠. 본문 사 절에 보시면 모세는 돌판 둘을 준비하여 아침 일찍 시내산에 올랐는데 오 절 하나님이 구름 가운데 강림하시며 그 영광을 선포하십니다. 육 절 상반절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모세를 처음 부르셨을 때 계시해 주신 이름입니다. 스스로 있는 자. 그런데 홀로 고고하게 존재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호와라는 신적 호칭은 언약 백성과 관계 맺으며 함께 하시겠다는 언약적 하나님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떨기나무 불꽃으로 만나주시고 지금까지 묵묵히 사명을 수행해온 모세와 하나님은 늘 함께 계셨습니다. 앞서 모세의 간구에 이렇게 응답하셨죠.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내 모든 선한 것을 모세 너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그 약속대로 그대로 이루어주시는 장면이 본문 육 절 칠 절입니다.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됩니다. 은혜 받을 자에게 은혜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모세는 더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어서 육 절 하반절 하나님의 성품이 선포되죠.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자비와 은혜 베푸시기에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우상숭배한 이스라엘 전체를 진멸하실 수 있었지만 참으셨습니다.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칠 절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죄를 용서하시지만 칠 절 하반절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동시에 죄에 대한 형벌을 그냥 면제하지 않으십니다. 악행에 대해서 철저히 보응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십니다. 사랑과 더불어 공의의 성품을 가지신 하나님이시죠. 언뜻 육 절 칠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성품이 모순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의를 덮어버리고 무조건 포용하고 용납하는 행위가 참된 사랑이 아니듯이 용서와 회복으로 이어지지 않는 무조건적 처벌도 참된 공의라고 할 수 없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어미하신 영광 앞에 백성의 대표자로 나온 모세는 급히 땅에 엎드립니다.
팔 절 구 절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모세는 여기 언약 재수립 현장에서 언약의 두 당사자 간 엄청난 격차를 실감하게 됩니다. 지극히 거룩하시고 자비와 은총이 넘치시는 하나님과 달리 언약의 다른 당사자인 이스라엘은 너무나 부족합니다. 너무나 추악하고 불순하며 교만한 자들입니다. 눈앞에서 놀라운 능력으로 애굽에서 구원해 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보호하시며 매일 만나를 내려주시는, 그렇게 살려주시는 하나님이신데 눈앞에서 경험해온 그 하나님에 대해서 백성들은 어떻게 했나요? 불신하고 의심하고 불평했습니다. 하나님의 현현이 나타난 이 시내산 바로 아래에서 자기 욕망을 따라 우상숭배를 자행하며 쾌락을 쫓는 아주 뻔뻔한 백성들이 이스라엘인 것이죠. 그런 자격 없는 백성들과 다시 언약 관계를 회복하시려는 하나님 앞에서 중보자인 모세는 그저 엎드릴 수밖에 없고 은총만을 구할 뿐입니다. 주님이 주신 은총을 의지하여 간구합니다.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모세는 우리라고 부르며 목이 뻣뻣한 이 백성과 자신을 동일시하며 은혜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도무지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 인자하심을 의지하며 하나님 백성 삼아달라고 엎드립니다. 십 절 이후 하나님은 다시 언약을 세우시는데 분명한 조건, 금지 조항을 말씀하십니다. 십 절 앞부분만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시나니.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시겠다고 하시는데 십일 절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우리 십이 절부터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라. 가나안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고 도리어 가나안의 제단과 바알 주상과 아세라 우상을 다 없애라고 명령하십니다. 제대로 된 언약 관계는 배타성을 전제로 합니다. 최근 국제 역학 관계에서 미국과 중국의 대립이 심화되고 있죠. 그 사이에서 우리나라가 참 쉽지 않은 외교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경제 무역 측면에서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도 무시 못할 비중이 있기에 어느 한쪽 편만 들기가 힘듭니다. 훗날 국지전 내지 전면전으로 이어지는 국면이 있게 된다고 가정할 때, 물론 우리의 희망사항은 그렇게 안 되고 평화롭게 공존하면 좋겠지만요. 지금처럼 경제 외교적 대립 수준이 아니라 군사적 전쟁 수준으로 가게 될 때 우리나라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가령 지금 미국과 군사 동맹을 맺고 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중국과도 군사적 동맹을 맺겠다는 것은 말이 안 되겠죠. 미국 아니면 중국 중 한쪽과 동맹 조약을 맺어야 그 조약 관계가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양쪽 다와 동맹을 맺는다고 하면 세계 모든 나라들이 한국을 신뢰할 수 없는 나라로 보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결혼 관계도 배타적 언약 관계입니다. 여러 여자와 다 결혼하고 사이좋게 지낼 수는 없죠. 하나님은 부부 사이의 독점적 관계, 배타적 언약 관계 안에서 사랑하고 신뢰하도록 인간을 창조하시고 결혼과 가정제도를 세우신 것입니다. 만약 결혼 언약 밖으로 나가 외도하게 되거나 국가 간 동맹 관계를 배신하는 행위를 할 때 언약에 충실하길 원하는 당사자는 심각한 질투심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언약 백성이 가나안 다른 신에게 절하게 되면 언약의 하나님께서는 질투의 하나님으로 변하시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이 질투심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고 지키시려는 열심이며 의지의 표현입니다. 아내가 외간 남자와 비정상적으로 친밀해지는데 괜찮아 하는 남편이 있다면 아내를 사랑하고 책임지려는 마음과 의지가 없다고 할 수 있겠죠. 아내와의 관계에 신실하려는 남편이 질투심에 불타게 되듯이 언약 백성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은 가나안 주민과 언약을 맺고 가나안 우상에게 넘어가는 일에 대해서 절대로 묵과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다시 언약 관계로 들어오는 조건과 금지 사항으로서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구구절절 삼가 지켜라. 결혼했는데 또 몰래 결혼하는 식으로 언약을 또 맺으면 안 된다. 우상숭배 절대 안 된다. 가나안 사람들과 결혼해서 배교하게 되면 안 된다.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십일 절 하반절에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가나안 사람들을 다 쫓아내신다는 겁니다. 그 대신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착하여 언약 백성으로 사는 그 나라를 세우려고 하십니다. 죄로 가득한 그 땅을 의로 회복하는 하나님 나라로 바꾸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표면적으로 여호수아 정복 전쟁으로 나타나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죄인, 우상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는 자들에게 죄의 문제를 해결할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신분을 바꾸시는 일을 나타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본문 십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나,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여기서 행하다에 해당하는 동사에 창세기 일 장 창조사역에 사용된 동사가 쓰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창조 행위와 같은 수준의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행하실 새 창조의 일이 뭔가요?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죄인을 참된 언약 백성으로 삼는 새 역사가 열린 십자가 사건을 가리킵니다. 이 십자가에서 아까 선포된 여호와 하나님의 완전한 성품이신 사랑과 공의가 실현된 것입니다. 죄에 대한 철저한 보응, 형벌이 실시되는 동시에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 안에 들어온 자들에게는 죄 용서와 언약 백성 삼아주시는 놀라운 사랑을 나타내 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 없이 공의만으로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시고 또 공의 없이 무조건적인 사랑만으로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십자가라는 사랑과 공의가 온전히 실현된 그 약속의 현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엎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감사와 경외함으로 은총 받은 자로서 세상 우상에게 굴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만 사랑하고 예배하는 언약 백성으로 오늘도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여호와라 여호와라, 사랑과 공의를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십자가에서 온전히 이루어졌음을 깨닫습니다. 십자가 은총 받은 자로서 언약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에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로 중개자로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